완성 수원 어제에 이어서 유형 칠 번부터 이렇게 촬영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어떻게 해서든 이제 모의고사 이 회까지 다 촬영을 <laughs> 마칠 예정이라. 음. <clears throat> 아유, 죄송합니다. 음. 이제부터 이제 잡수열들 나오죠. 음, 넣어주고 합쳐주면 되잖아요. 예, 그래서 네 배 해주자. 그러면 네 배의 에이엔 더하기 십 비엔은 육이었던 거니까 육이 계속 더해지는 거니까, 예, 그래서 육, 오, 삼십으로 이렇게 가도록 할게요. 음, 주기 사 수열이다, 그죠? 그래서, 그래서 사 주기 다 더한 게 이분의 칠이다. 얘는 주기 이인데 이 주기 더한 게 얼마다? 사분의 삼이다. 즉 일부터 팔까지 하면은 사 주기가 두 번, 그러니까 주기가 두 번 나오는 거니까 얘 두 번 더하는 거, 그래서 칠이 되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얘는 네 주기를 갖다가, 말이 이해가 가시죠? 그러니까 주기가 이다, 네 주기다. 음, 다들 한글 잘하시니까. 예, 그래서, 어, 네 개 더해진 거니까 삼 해서 얼마다? 십이다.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지금 이게 납득이 안 가시는 분들은 계속적으로 그걸 하셔야 돼요. 그 나열을 해보셔야 됩니다. 자꾸. 어, 그 본인이 정말 이제 귀찮아질 때까지 나열을 해보시는 게 어떻게 보면은 시그마를 갖다가 잘하는 방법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시그마를 갖다가 잘 만들고 싶으시면은, 예, 뭐, 그 시그마 잘 쓰면 되게 있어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저 되게 잘 써. 아니야. 자, 일단은 얘는 뭐지? 엠제곱이 안 나오잖아. 이십칠이. 아, P에서 Q. 음, 시그마 얘기하자마자 이런 얘기가 나오네. 잠시만요. 그러면은 일단은 에스엠부터 먼저 구해봅시다. 에스엠은 엠제곱이고요. 그 다음에 에스엠 마이너스 일은 음, 엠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었던 거니까요. 그 다음에 그러면은 S, 에이엠은 이엠 빼기 일이 되겠네요. 어, 뭐 물론 m은 얼마 이보다 같거나 크다. 요 습관 꼭 좀 가져주시고요. 이제 에이원은 구해보니까 일이고 에스원도 일이고 그러면은 이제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얘는 이렇다. 근데 필요는 없어요. 여기에서 지금 보니까 이 P는 첫 항은 얘기 안 하기 때문에 그냥 우리가 항상 이런 걸 갖다가 뽑으면은 왜 m 대신에 내가 지금 요 세팅을 하는 순간 m 대신에 일을 넣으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음, 둘째 항부터 얘는 등차수열인 건 알겠는데 둘째 항부터 그렇다라는 걸 갖다가 좀 꼭 좀 알아두세요. 하, 이거 꼬라지가 왠지 다 해야 될 것 같은 분위기인데. 자요, 일단 요 시그마 어찌됐든 얘는 등차수열이에요. 등차수열의 합입니다. 등차수열의 합은 항의 개수가 몇 개인지를 따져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초항 끝항 얘기하면 되는 거니까 그렇게 한번 가봅시다. 음. 아, 이거 머리 아프겠는데. 그래서 일단 더하는 항의 개수는 잠시만요. 일에서부터 십까지 간다라고 할 것 같으면은 위에서 빼면은 구 더하기 일 가야 되네요. 그래서 더하는 항의 개수는 q 빼기 p 더하기 일이 항의 개수가 되게 될 거고요. 이분의 초항은 에이피가 초항이 되게 될 거니까 어, 이피 빼기 일, 그 다음에 끝항은 이큐 빼기 일 더하기로 가야 되겠죠. 예, 그게 얼마다? 이십칠이다. <laughs> 그래서 음, P 더하기 Q 빼기 일, 이는 그냥 날아가고요. 그죠? 하, Q가 크니깐요. Q 더하기 일 빼기 P, Q 빼기 일 빼기 P로 바꿔주시면은 <laughs> 그래서 Q제곱 빼기 일 빼기 P의 제곱 빼기 제곱이니까요. 일 빼기 말 좀 들어라. 어, 일 빼기 P의 제곱은 <laughs> 이십칠이다. 그래서 Q제곱은 일 빼기 P의 제곱 더하기 얼마다? 이십칠이다. 작, 작은 게 나오기를 바라죠. 예, 어찌됐든 음, P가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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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보다는 크니까 뭐 신경은 안 써도 되지만 일이어도 안 되고 Q제곱은 그래서 뭐 요거 더한 게 어, 자연수 제곱수가 돼야 되니까 이였으면 이십팔 안 되고요. 삼이었으면은 삼십일 안 되고요. 사면은 삼십육 되네. 그래서 P가 사였으면은 Q는 얼마다? 육이다 해서 이십사로 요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당황스럽다. 어, 아씨, 어, 이십사 번을 봐버렸네. 예, 어찌됐든 뭐 이거는 점과 직선 사이에 거리 공식 쓰시면 되는 거니까요. 오분의 그래서 얼마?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n이 얼마다? 에이엔이다. 즉 에이엔은, 죄송합니다. 혹시라도 소음 들리시면은, 예, 요렇게 나오게 된다. 요 놈을 갖다가 일부터 십까지 하라고 했으니까 오분의 일에 이분의 십, 십일 더하기 얼마? 삼십이다. 요렇게 가도록 할게요. 그래서 음, 약분되니까 십일이고 더하기 육이다. 십칠로 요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다섯 개니까 그냥 하는 게 맞겠죠. 근데 잠깐만, 뭔 소리야. 에이원은 그래서 n 대신에 일 넣는 거죠. k는 일에서부터 어디까지? 이까지 k 빼기 일. 그러면은 이제 영 규칙 찾을까? 더하기 일. 에이투는요. 그러면은 사까지 k 빼기 사니까 이니까 어, 일 넣으면은 일 더하기 영 더하기 일 더하기 이. 에이쓰리는 육까지 k 빼기 삼이었던 거니까 음, 이 더하기 일 더하기 영 더하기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까지. 규칙은 알겠죠. 그러니까 얘가 요렇게 오겠죠. 그 다음에 영이고 그 다음에 사까지 오겠죠. 적읍시다. 어, 그래서 삼, 이, 일, 영, 일, 이, 삼, 사. 개, 개차 아닌가? 예, 뭐 아무튼. 그래서 얘는 일이고요. 어, 차라리 계산하는 게 낫겠다. 사고요. 그 다음에 얘는 구고요. 그러니까 더하기 삼, 더하기 오, 더하기 칠이면 괜찮네. 어, 육, 육이 십이에 십육. 응, 더하기 칠 맞네. 그러면은 이십, 어, 더하기 구를 갖다가 하니까 이십오가 나오겠네요. 요거 다 더해 주시면 되는 거니까 삼십에 사십오로 요렇게 마무리하도록, 어, 없다. 잠시만요. <laughs> 십에 잠시만, 잠, 기다려보세요. 음. 사십오에 오십오다. 어, 더하기가. 하, 그러니까 이거 <laughs> 제가 어, 그래 다 해야지. 아, 이, 이거 근데 제가 문제 풀긴 풀었는데 제가 게, 참 게으, 게을러 가지고요. 왜냐하면 이거 다 풀고 난 다음에 어, 왜 이렇게 시간을 끌지? 예, 아무튼 이거 다 풀고 난 다음에 좀, 음, 그, 뭐라고 그래야 될까? 이거 도대체 무슨 상황인 거지? 왜냐면은, 뭐 이게 같으면은 그냥 피큐가 같아야 되는 거 아닌가? 안에 식도 같고 뭐 다 같은데 이거, 이거 뭐지? 뭐 좀, 좀 그랬었던 경험이 있는데 그걸 갖다가 나중에 알아본다는 게 아직까지도 안 알아봤네요. 예, 뭐, 안, 뭐, 그건 좀 게을러서 그렇습니다. 어찌됐든 한번 가볼게요. 음. 그래서 얘는 이분의 P, P 플러스 일의 제곱이고요. 빼기 이분의 뭐 n은 있고 P, P 플러스 일이고요. 얘는 이분의 Q, Q 플러스 일의 제곱이고요. 빼기 이분의 Q, 물론 N, N, Q, Q 플러스 일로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여기에서 어우, 눈에 보이니까 이분의 P, P 플러스 일, 어, 묶어내시면은 망하세요. <laughs> 제가 처음에 식을 갖다가 그렇게 변형했었던 기억이 나네요. 즉, 얘 넘겨주시고 얘 넘겨주시면은 제곱 빼기 제곱이라서 이분의 P, P 플러스 일 빼기 이분의 Q, Q 플러스 일 곱하기 이분의 Q, 어, P, P 플러스 일. 죄송합니다. 진동 혹시라도 들리시면은 이분의 Q, Q 플러스 일 D N 묶어내 주시면은 이분의 P, P 플러스 일에 빼기 이분의 Q, Q 플러스 일로 요렇게 나오게 되고, 이제 피큐, 어, P는 서로 다른 두 자연수라고 했으니까요. 영은 될 수는 없으니까 요렇게 약분이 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엔은, 그러면은 얘가 얘기하는 거는 이엔은 P, P 플러스 일 더하기 Q, Q 플러스 일로 요렇게 나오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여기까지만 하고 스탑을 했었는데, 어, 그 애들한테 이제 그 애들이 아유, 뭐 이런 피큐 개수가 두 개가 나오는 n을 갖다가 어떻게 찾아요? 막 이러면서 막 그, 예, 보통은 아니에요. 보통은 아닌데 그냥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이십 이하의 자연수예요. 이십 이하의 자연수니까 이엔은 사십 이하의 자연수예요. 그죠? 그러면서 제가 따질 거는 어떤 사십 이하의 자연수 중에, 그러니까 이 말, 말을 갖다가 말씀을 드리자면은 연속하는 두 자연수의 곱의 합이 두 쌍이 나올 수 있도록 해주는 n값을 찾으라는 거죠. 그러면 연속하는 두 자연수들을 갖다가 일단 좀 나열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일 곱하기 이는 이, 뭐 물론 이건 안 쓰일 거고요. 어, 아, 아니, 아니, 쓰이네. <laughs> 예, 아, 위, 위에 문제랑 착각했네요. 예, 그 다음에 이 곱하기 삼은 육이 되게 될 거고요. 삼 곱하기 사는 음, 십이가 되게 될 거고, 이걸 다 나열해? 라고 하기에는 사 곱하기 오는 얼마? 이십이 되게 될 거고요. 오 곱하기 육은 얼마? 삼십. 요게 다예요. 왜냐하면은 육 곱하기 칠은 사십이 이미 뭔가 두 개 더해가지고 연속하는 두 자연수의 곱을 더해가지고 사십 이하가 나와야 되는데 요거 combination이 다죠. 예, 그죠? 그러면은 음, 뭐 끝난 거 아닌가요? 아닌가? 이엔은 그렇게 나오도록 해주는 이엔이라서 안 되나? 어, 그러니까 뭐 자연, 잠깐만요. 일, 이, 이, 삼은 육, 삼, 사, 십이, 사, 오, 이십, 오, 육에 삼십이다. 요렇게 지금 나오게 되는 거고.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고 제가 멈췄거든요. 그러면 지금 보시면은, 음, 그렇죠. 이거죠. 요거 두 개 더해 주시면 삼십이 되는데 요거 두 개 더해줘도 얼마? 삼십이가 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얘는 이래요. P는 일, Q는, Q는 커야 되니까요. Q는 어, 오. 그 다음에 P는 어, 삼, Q는 얼마일 때? 사일 때, 어, N은 얼마? 뭐 이엔은 삼십이였던 거니까 N은 얼마가 나올 수 있다. 잠깐만요. N은 삼십이잖아요. 십육이 나올 수 있다. 요렇게 나오게 되는, 예. 그래서 원래 요렇게 주어진 요식에서, 예, 똑같은, 어, 값이 나올 수 있다. 예, 그래서, 어, 얼마다? N은 십육이다. 또 삼십이다 할 뻔했다. 예, 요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clears throat> 이십오 번이요. 이거의 실근을 갖다가 에이엔이라고 한답니다. 하, 혹시 판별식 써야 될 필요는 없겠죠. 그래서 n제곱, 아니, 어? 이거 그거네. 그냥 바로 인수분해 되네요. 그래서 n, 어, 완전 제곱꼴이네. nx 빼기 이분의 일은 얼마다? 제곱은 영이다 라고 했으니까 x는 얼마다? 어, 이엔분의 얼마다? 일이다. 맞죠? 예, 그래서 n제곱 x제곱 그 다음에 이에 맞습니다. 음. 그리고 난 다음에 얘가 얘기하는 거는 그러면 시그마 n은 일에서부터 어디까지? 육까지 사분의 일에 n 플러스 일, n 플러스 일분의 일 요렇게 되는 거니까, 그죠? 그래서 얘는 사분의 일에 어, 일 빼기 이분의 일 부분 분수로 변환, 뒤에 거 빼기 앞에 거, 앞에 거 빼기 뒤에 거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분의 일 빼기 삼분의 일 등등등등 해서 어디까지? 육분의 일 빼기 칠분의 일까지 다 더하라는 거니까, 그러면은 사분의 일 곱하기 칠분의 육이 되겠다. 즉, 어, 이니까 십사분의 얼마다? 삼이 답이 되겠다. 요렇게 결론 내릴게요. 음, 얘는 또 뭐야? 신박하다. 예, 그래서 시그마 어찌됐든 k는 일에서부터 일단 잠시만요. 넣어주시고 x의 k부터 좀 묶어내 봅시다. 아닌가? 그냥 갈까? 예, 그냥 갑시다. 그냥 가는 게 나을 것 같다. 그래서 일 넣어주시면은 뭐 좀 귀찮긴 하지만은 바로 보일, 그게 더 바로 보일 거예요. X 빼기 그러면은 얼마? 삼분의 일에 x의 이 승. 그 다음에 이 넣어주시게 되면은 삼분의 일에 x의 이 승 빼기 이, 잠시만요. 일, 미친놈이네. 일 넣었는데, 어, 뒤에가 작아져야지. 그래서 x의 제곱 요렇게 나오고, 이 넣어주시면은 이분의 일에 x의 삼 승 요렇게 나오게 될 거니까, 그 다음부터는 그러면 아, x의 n의 개수. 잠시만요. 찾읍시다. 에이. 음, 그래서 뭘, 뭘, 뭘 신경을 써. 그래서 삼 넣어주시면은, 어, x의 삼 승 빼기, 어? 겁나 당황스러운데? 숫자로는 바로 못 찾겠다. 삼 넣어주시면 엑스 삼. 잠깐만, 이 넣었을 때, 에이, 이건, 이건 바로 못 찾겠다. 예, 죄송해요. 그냥이 나으려나? 잠시만요. 아, 나 당황했다. 이분의 일에 엑스 일 승 빼기, 어, x의 이 승, 삼분의 일에 x제곱 빼기 이분의 일에 엑스 삼 승. 이, 이게 지금 나오는 순간 삼 넣어주시면 사분의 일에 엑스 삼 승 마이너스, 어, 삼분의 일에 엑스 사 승. 잠시만요. 어, 오분의 일에 엑스 사 승 빼기 사분의 일에 엑스 삼, 엑스 오 승. 그래서 에이 원은 얼마다? 이분의 일이다. 에이 투는 삼분의 이다. 에이 쓰리는 음, 음, 마이너스 삼분의 이다. 죄송합니다. 에이 쓰리는 사분, 아, 마이너스 사분의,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다. 괜히 계산했나? 이분의 일이다. 삼분의 일 빼기 일이다. 사분의 일 빼기 사분의 이다. 에이 포는 오분의 일 빼기 삼분의 일이다. 이렇게 갑시다. 규칙 찾은 걸로. 근데 이걸, 이걸, 이걸 또 다 더하라는 거잖아. 잠깐만, 개수를 다 더해 주시면 뭔가 답이 나오려나? 아이, 몰라. 아, 난, 어, 힘들다 갑자기. 음. 그러면은 얘가 지금 구를 넣었다라고 할 것 같으면은 십분의 일에 음, x의 구 승 빼기 구분의 일에 x 십 승, 그 다음에 십을 넣어주시면은 십일분의 일에 x의 얼마? 어, 십 승 빼기 십분의 일에 x 십일 승이 나오게 될 거거든요. 어, 그래서 에이 오는 그래 뭐 알겠어요. 여기에서 규칙은 그래서 육분의 일 빼기 사분의 일 되게 될 거고, 이걸 다 더하라고 하니까 그러면은 음, 에이 구는 해주시면 얼마? 십분의 일, 여기에서 하나 더한 거 하나 뺀 거 빼기 팔분의 일 요렇게 나오게 될 거고요. 야, 씨, 어렵네. 십일분의 일 빼기, 어, 구분의 일. 그 제가 요거 적은 이유가 에이 십일은 따로 놀아요. 십분의 일 요렇게 따로 놓으니까 에이 원이랑 얘는 요렇게 지금 따로 노는 것 같으니까 얘는 그냥 일단 응 아닌가? 응 아니네. 다 더했잖아요. 그러면은 답은 나왔네. 일단 여기 있는 게 밑에 있는 두 번째 거에 날려줘요. 요렇게 요렇게 날려주고 요렇게 요렇게 날려주고 요렇게 요렇게 날려줄 거고 요렇게 요렇게 날려줄 거고 얘가 얘를 날려주네요. 그, 그런 패턴식으로 다 나와서 십일분의 일에서 빼기 일을 갖다가 해주신 마이너스 십일분의 십이 요렇게 나오겠다. 야, 신박하다.
얘는 그냥 유리화 할 거라는 거 우리는 뻔히 좀 아셔야 됩니다. 예, 그래서 유리화를 갖다가 해주시면은 a의 n 더하기 일 빼기 an 분의 d 곱하기 루트의 an 플러스 일 빼기 루트의 an이다. 요렇게 나오게 된다. 시그마 n은 일에서부터 어디까지? 십이까지. 요렇게 해주시면 굉장히 식이 깔끔하게 바로 여기에서 해결이 돼버리죠. 즉 d, d 해결이 되고요. 그러고 난 다음에 음, 이제 써주시면 루트 에이투 빼기 루트 에이원, 루트 에이쓰리 빼기 루트 에이투. 음, 저거 순서 바뀌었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십이 넣어주시면 루트 에이 십삼 빼기 루트 에이 십이가 돼야 되는 거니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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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지게 될 거고, 얘가 얘기하는 거는 루트 a의 십삼 빼기 일이 십 이하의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모든, 어, 십 이하의 자연수가 돼야 된답니다. 예. 그래서 루트 a의 십삼이 얼마? 십일 이하의 자연수가 되도록 해주는 모든 뭐 그 값을 갖다가 찾으라는 거죠. 즉 이제 얘는 일 더하기 십이디라고 해주시게 되면은 얘가 얼마? 거기에 루트 씌운 게, 어, 십일보다 작은 자연수가 돼야 되는 거니까 일 더하기 십이디는 백이십일, 백, 그 다음에 얼마? 어, 팔십일, 육십사, 칠칠에 사십구. 근데 왜 빨간색이에요? 그래서 삼십육, 음, 육십육에 오, 이십오. 일단 요거 하나 찾았고, 어, 그 다음에 십육, 구, 사, 일. 뭐 얘네들은 다 됐고요. 예, 뭐 어찌됐든. 어, 되나? 아, 모든 자연수 D여야 하는 거니까요. 그러면은 갑시다. 이제 얘 되고요. 그래서 D는 얼마? 요때 십이고요. 그 다음에 어, 구십구 해줘봐야 안 되고 팔십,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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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이, 팔십으로 안 나눠지죠. 그 다음에 육십삼이면 당연히 안 나눠지고요. 사십팔이면은 예, 되네요. D는 얼마? 사일 때 요거 되고요. 그래서 삼십오 안 되고요. 이십사면 D는 얼마? 이다. 그래서 이, 사, 십 해서 얼마다? D는 십육이다. 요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십육 번이 더 어려웠던 듯. 예, 그렇습니다. 일단 수고 많으셨습니다.